얘네 이제 트랭 바 응? 씨라. 송곤. 티아 티아비. 자, 워터. 자, 이제 트레아 트랭 자, 러바. 러바 까세. 이 이스. 봐. 도 그리운 맛이다. 한참 동안 안 먹었더니. 매버설렁아설 구독자님께서 특별히 수제품를 수제포. 으로 직접 짰다고 합니다. 마을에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와, 땅이 너무 딱딱한데 이걸 어떻게 심어야 되지? 고민이에요, 고민. 물이 잡힐 것 같지도 않고.

<은을 의미의> <Christina> <막 nervous> <laughs> <army> 아이고 잠이 오네 지겹가 흙이, 흙이 물을 먹으니까 조금 작업하기 좋아졌네요. 그러다가 다시 한번 갈게 매 보겠습니다. 갈게 매서 수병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오케이. 좋아, 엘리, 좋아. 잘한다 삽질 잘한다 난저 삽이 안되던데 삽질 잘한다 삽질 잘해 좋아 좋아 <laughs> 지젤 좋아 <laughs> 지젤 세봉 세봉 지젤 미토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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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야 마토코 오케이 마토코 마 응. 야, 뭐물 한, 조금이라도 물을 한번 가다 보겠습니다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자 不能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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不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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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께 페르마. 여기서 막고. 오케이. 어떻게 가는? 어. 어. 뭐 아니야? 샤붕. 샤붕. 여기 이제 트레앙바. 어. 씨 라. 동구. 쩌야 쩌야 비. 사 워터. 사 이제 트레 트레앙바. 사 러버 러버 가스.

哦哦哦！哥们，快点，快点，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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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to, o t o 어 o t o 어 o t o 어 ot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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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t o

아. <놀�> 자아우 드디어 조그만한 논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아, 장난 아니네 이 만드는 게. 논, 논, 있어. 아무래 남아, 알아봐, 알아보. 아무래 있어, 여기, 있어. 논두개는통통무을 네, 놓고 조금 더견고하게 하고요. <sensorydetbin kl average> 이쪽이 아무리 봐도 더 높아. 엘리, 이새 까세. 이 까세, 나 봐. 자 대하 봐. 이씨. 나나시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물 마시고. 오케이. 나 이거 나도 힘들다. 목이. 먹이다 갔다. 응. 오케이. 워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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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워터 워터 쪽으로. I see, see, s o k I see. I see. I s e s I see. e e I see. I see. I see. I see. I

예, 약간 지금 한 개만, <laughs> 한 구역만 완성했어요. 야, 너무 힘든데. 좀밥 먹을 시간이 훨씬 지났는데요. 오후 한 3시쯤 됐어요. 열심히 지금 또 카사바 밥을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꽝 뛰네.

이렇게 또 이렇게 넣는구나 벌써 많이 했네. 많이 했어. 이이 <ㅎ> 아, <trendy> <corpo> <그렇지. aza>

이곳은 나, 지하트의 cuisine. 음. 어. 어우, 덥다. <laughs> 그리운 맛이다. <laughs> 한참 동안 안 먹었더니. 이따가 제가 지난번에 이거 먹고 장염이 걸렸는데. 이제 괜찮겠죠? 한번 경험했으니까. 내 몸속의 미생물들이 알아서 반응해 줄 거야. 아, 그래. 계속 땡볕에 일했더니 와, 아정 체력이 다 떨어지네. 먹을 힘도 없네.

Oh. 점심정 시간은 참 줄을 잘 씁니다. <웃음> <웃음>

우리가 이게 다 교육을 하기 때문에요. 또 교육에 대한 만족도 이런 걸또 안케이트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야, 5번을 많이 쳐야지, 5번을. 만족한다.

감 don't know w 거 know. I don't know w h 수제품 don't know. I don't know what I don't k

지금 저기 거리는 소리 있죠? 지금 저기 웅거리는 소리는 전기가 전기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발전기를 돌리고 있어요. 근데 발전기가 기름을 엄청나게 많이 먹어요. 하루에 하루에 우리 돈으로 15만 원. 아, 워낙 전기가 안 들어오니까 발전기를 자주 돌려야 됩니다. 자, 가방바라 가방. 아, 막뭐 걸레가 다, 다 됐네. 오늘 처절했던 계단식 논 만들기에 증거품이다 증거품 물은 나올까요? 아 물이 안 나오네 물이 안 나와 이제는 뭐 익숙해졌다 익숙해졌어 어슬렁, 어슬렁 함께 가요. 그쪽 분들에게 세네갈에서의 새마을 운동의 결과들을 보여 많이 보여주시면 중화공 국민들이 더 많이 새마을 운동의 중요성을 깨달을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교육도 많이 하는데 대부분 이제 세네갈에서 제가 했던 경험들, 세네갈에서 했던 것들을 가지고 여기 교육을 하니까 사람들이 훨씬 좋아해요. 왜냐하면 일단 같은 피부색이 검은 사람들이야. 그리고 같은 또 아프리카야. 그러니까 동질감이 있는 거죠. 어. 괜히 그분들에게 뭐 한국의 스마트팜 막 최첨단 시설 가르쳐 주고 이렇게 강의하는 사람들 이 있어요. 그왜 그런 강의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뭐쩌라고 전기도 안 들어오는데 물도 없는데 참 그런 거 보면 좀 한심하다 생각 들어요. 어, 1995님, 아 반갑습니다. 네 농협 농협은행 생활금고 같은 시스템이 생겨야 합니다. 어, 그럼요. 그게 참 중요하죠. 박사님 세네갈에서는 실망도 많이 하셨는데 이번에는 꼭 성공해서 그쪽 분들에게 희망의 상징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판매 유통이 어렵다. 기도가 최고다. 박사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이슬람 유목민 무섭습니다. 그들은 힘이 없으면 뺏기는 문화라서 여성도 재산으로 보는 관점이라 가리잖아요. 네, 자랑하는 게 아니라 숨기는 문화, 무서운 문화죠. 네, 맞습니다. 진짜 무섭습니다. 알고 보면 더 무섭습니다. 모를 때는 사실 막 용감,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제가 정말 무식한 시절에 은보럽이라는 마을에 저 혼자 그냥 들어갔잖아요. 그 당시에. 음, 저는 그냥 사람들은 다 순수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야. 오, 엄청 무서워요. 엄청. 저도 막 거기서 정말 팔한번 잘릴 뻔 했거든요. 그 당시에 우리 라미는 막 제일 먼저 도망가고, 난, <laughs> 난을 밀어놓고, 진 도망가고. 아휴. 하여 옛날 생각해보면, 아유, 모목민들 무섭습니다. 예. 예 감사의 기도가 저절로 나옵니다. 객사란 말이 무서운 말이었어요. 예. 제가 진짜 음모로 비란에살 때는, 아, 내가 여기서 정말 객사 당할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 많이 했어요. 정마다, 저 정마다 그런 생각 했거든요. 내가 여기서 죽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 정말 많이 했거든요. 예, 정말 무서웠고. 예. 하루하루 알고 나면 더 무서웠고, 진짜 뭐 그때는 기도만이 답이었죠. 예, 기도를 막 열심히 막, 어떤 날은 진짜 그 광야잖아요. 사막 광야. 음, 우리 성경책에 광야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 광야에서 정말 목 놓아가면서 막 울면서 기도한 적도 있었어요. 아무도 듣는 사람이 없으니까 마음껏 막 기도해도 되죠. 그렇게 막 기도하고 나면, 힘이 빠져가지고, 또 잠을 잘 자고, 아 <laughs> 하나님께서 또 잠을 잘 주무시게 해주시네? 이렇게 하기도 하고, 아, 그때는 진짜, 지난 일이지만, 너무 무서웠어요. 농업보다 오히려 지성과 과학기술, 산업시스템 교육이 더 중요할 듯요. 지성과 과학기술? 그것도 중요하죠. 뭐, 다 중요하죠. 왜냐면, 농업이 왜 중요하면, 일단 먹고 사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요? 어, 여기는 먹고 사는 게 힘들어요. 어, 여러분들 여기 중화공을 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세네갈보다 10분의 1 수준. 세네갈의 10분의 1 수준. 여기는 먹을 게 없어요. 먹을 게없어갖고 정말 잡초 뜯어 먹어요. 잡초 뜯어. 아까 얘기했잖아요. 강낭콩강낭콩 이파리 뜯어 먹는다고 그거 제거하면 안 된다고 막. 그러시는 분들이에요. 아, 큰일 났네. 내가 원래 강낭콩이펄리 전부 토양에 넣으려고 했는데, 아, 자기들이 그거 식량으로 전부 뜯어먹겠대요. 그 정도로 여기가 먹을 게 없어요. 예, 나비 애벌레, 애벌레 잡아먹고요. 진짜 기도의 꾸준함은 존경스럽더군요. 네. 원조 많이 받도록 기도하는 것 같아요. 세네갈. <laughs> 새벽 시간에 라이브라니 반갑습니다. 네. 아유, 저 혼자 그냥 외로워서 켰습니다. 아, 죄송해요. 한국하고 시차가 안 맞아서 맨날 이 시간대에 라이브 하네요.